안 돼. 사슬이라니.
아, 이거 잡아, 잡아, 잡아.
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얘들아, 잠깐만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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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나 왜 죽어?
F
나 다급하게 기다리라고 했다.
네프님,
대표님.
스톱봉 없습니다.
아니,
아, 또 죽었어, 밑에.
아니, 그건
제가 살릴게요.
아, 또 죽었어? 아, 제가 살릴게요. 아, 니가 하자, 그래.
어, 잠깐만, 은하님 빨리 저리 가요. 아, 여기 오지 마요.
하나님 대학강이야.
여러분, 딜컷 안 하셔도 됩니다. 마음껏 때리십시오.
야, 미를 졸라 팔아. <laughs> 미를 팔아, 미를 팔아, 미를 팔아.
제 컵하면 속공 들어가요.
어쩔 거야,
두 칸.
대표님, 매점 옷을 안 놔두시면 어떡해요. 안 되겠구만.
어쩔 팔아. <laughs> 졸라 나. <laughs> 딜 빡세게 해요, 딜 빡세게 해요.
저 넣을 거 다 넣었어요.
<laughs>
빈 털털이 되었.
아, 추워 간다. 아, 이건 팔기 싫어. 난 안 팔래.
내 미래 어디 갔죠?
<laughs>
<laughs> 배신당했어.
연하님이 알아서 넣으십시오. 남 없어요.
속공 없어요? 알아서 제일 잘하세요.
아, 약간.
와, 아이단이 많이 뜬뜬해졌구나.
어디야, 어디야.
어디요?
아니, 여기 아니에요?
어디야, 어디야.
C 아니에요? 나 C 같은데?
뛰잖아!
C 맞잖아.
살았네?
어디야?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 오.
잘 가요.
아니,
아니, 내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난리 났다. 아주 난리 났어. 어떻게 잘 써보세요.
저게 뭐야?
저게 뭐냐.
이거 내 역사인가?
아, 웃겨. 무조건 개잘 깔아.
무섭고 개잘 까네.